안녕하세요. 포유채널 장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충남 천안시 성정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평수가 구십사 평, 건물 백오십사 평, 이천이 년 준공된 지상 삼 층 건물이고요. 건물 매매 가격이 육억 오천, 아주 저렴하게 나온 급매 물건입니다. 전체 원룸으로만 열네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방 면적이 넓어서 임대하기 너무 좋은 항상 공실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현재 총 보증금은 천이백만 원이고 대출은 일억 오천만 원 받아놓은 게 있으신데 승계 유무는 신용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건물 실투자 금액은 사억 팔천팔백만 원이고 이자 공제하고 매월 사백십팔만 원을 현재 주인분이 받고 계십니다. 요즘 월세가 많이 오른 반면에 현 임대 상황이 시장 임대가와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어서 차후 임대료 상승 여력 보여지고요. 공실 해소가 가장 빠른 원룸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관리하기 아주 용이하고 주변 교통시설과 모든 편의시설이 근거리에 형성되어 있어서 세입자 선호도가 아주 높은 지역이라서 임대 수요가 아주 활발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두루 갖춘 아주 입지 좋은 다가구주택 물건입니다. 층별 구성으로는 일 층이 원룸 네 개, 이 층 원룸 다섯 개, 삼 층 원룸 다섯 개, 총 열네 세대 모두 원룸으로만 구성되어 있고요. 본 토지 건물 부동산 시세 감정은 평당 토지 오백오십만 원, 건물 삼백오십만 원, 도합 약 십억 원 정도 가치 판단으로 추산됩니다만 현 매매 요구 가격이 육억 오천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아주 저렴하게 나왔고요. 현재 원룸 임대료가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정도 평균 받고 계시거든요. 건물 매입하시고 리모델링 하시면 약 일억 원 정도 투입 비용이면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사십오만 원 정도 수입 가능하리라 생각되고요. 이 경우 연 수익률은 십사 퍼센트 이상 기대되는 아주 고수익 건물입니다. 매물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 육억 오천만 원, 대출 일억 오천만 원과 현재 총 보증금 천이백만 원을 공제하면 실투자 금액은 사억 팔천팔백만 원, 이자 공제하고 월 수익은 관리비 포함해서 사백십팔만 원이고 연 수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오늘 전체 원룸으로만 구성된 방이 아주 커서 리모델링 하기도 아주 좋은 급매로 나온 물건 한번 살펴보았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천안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시면 포유부동산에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포유채널 장소장이었고요. 구독을 통해 최신 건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